제가 참으로 신기한 물건을 가지고 왔습니다. 짜잔! 인형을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이 인형을 참으로 신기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. 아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. 이 인형이 진짜 비싼 거예요. 물론 뭐, 음, 뭐 어마어마하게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저도 선물을 받은 건데 얘가 가격이 좀 있어요. 네. 왜 비쌀까요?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한번. 얘가 하나가 아니에요. 짠! 딸이에요. 여자. 얘가 엄마인 것 같아요. 얘가 엄마고 딸이고, 그리고 딸이 있는데 설마 또 있을까요? 단단단단. 짠! 역시 이번에는 아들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손자? 네, 손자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손자가 이제 와이프를 만나야 돼요. 와이프가 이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없는 것 같은데. 오, 열렸다. 어, 와이프가 새색시예요. 어머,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와, 너무 귀엽잖아. 어, 새색시가 하나 있고. 자, 이젠 끝일 것 같아요. 내 느낌에 없을 것 같아요. 그쵸? 아, 이제 한 번 더 있었으면 좋겠다. 여러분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짠! 하하하. 있어요. 그러니까 또 태어난 거죠. 자, 보시면 하나에서 몇 개의 인형이 생성을 했습니다. 와, 몇 개야? 알고 봤더니 다섯 개예요.